자, C28번 문제를 한번 보자. 자, 요거 앞에서 나왔던 형태네. 우리 이거 앞에서 나왔어. 이거 어떻게 하더라? 기억나니? 자, AB와 평행하던 평행한 삼각형 이렇게 그어줬던 거 기억나? 이렇게 평행선을 같이 그어줬지. 이렇게 평행하게. 자, 그래서 자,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자, 12가 된다. 우리 기억나지? 그리고 이 길이는 얼마니? 이 길이도 10이다. 왜? 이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라고 했기 때문에. 그지? 요거 저번에 했던 거잖아. 자, 그러면 자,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? 자, 18에서 12를 빼면 얼마? 6이 됩니까? 6. 아, 6이 되고. 아, 이제 이 삼각형 보면 중점 연결한 삼각형 맞니? 자, 이거 중점이죠. 중점 연결하고 요거 서로 평행하니까. 따라서 이 길이는 자, 6의 절반인 3이 되더란 얘기야. 아, 그랬네. 따라서 MN의 길이는 자, 12와 3의 합인 얼마다? 15다라고 해주면 되겠지. 어렵지 않다.